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작하니 짜작지를 담을 거예요. 이 배추는 쌈배추예요. 이 두 통에 600g, 이 무는 900g이에요. 이 무는요, 반듯하게 써지 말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슬어슬하게 좀 얇게 얇게 이렇게 좀 썰어줘 보세요. 그리고 이 배추는요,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좀 썰어주세요. 썰어준 배추에 소금, 천일염 소금 두 수를 넣어주고 물 이렇게 살짝 틀어서요, 좀 한 20분 동안 절여주시면 돼요. 그리고 도중에 한 번은 꼭 뒤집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한 2cm 정도 이렇게 좀 썰어서요. 굵게 굵게. 그리고 맛있는 양념 만들기. 자, 밥이에요. 밥 이렇게 뚝 뜨세요. 뚝 크게 떠서 한 수저 해서 이 종이컵으로 절반 분량의 물을 붓고 먼저 이렇게 좀 불려주세요. 그래야만이 믹서기에 갈면 밥 흔적이 없이 아주 잘 갈리거든요. 새우젓도 뚝 떠서 두 수저 넣어주고요. 이는 매실원액은 그리고 까나리액젓 두 수저, 통마늘 10알하고 요 생강 5g 넣고요. 사과 반개도 믹서기에 갈아주고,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청양고추 2개하고 일반 안 매운 청고추 3개예요. 근데 청양고추가 싫으시면 일반 안 매운 고추로 그냥 넣으시면 돼요. 근데 청양고추가 들어가주면은 알싸하니 맛있어요. 그리고 자, 얘네들을 갈아주기만 하면 돼요. 양념을 하는 동안에 이렇게 아주 알맞게 잘 절여졌어요. 너무 많이 절여도 맛이 없으니까요. 이렇게 적당히 숨만 죽으면 돼요. 이렇게 갈아 놓은 양념을 넣고요. 여기다가 물을 좀 부어서요. 물은 다 해서 800ml 정도 예상했거든요. 까나리 액젓이나 새우젓이 들어갔기 때문에 간을 살짝 보고 아무것도 안 넣은 상태는 이대로도 맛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천일염 소금 반수를 좀 넣어줘 보세요. 그래서 소금을 완전히 다 녹일 때까지 이렇게 잘 저어서 이제 간을 보면 돼요. 이 반찬은 좀 싱거워도 맛이 있어요.
자, 이렇게 허여멀건하니 담아놓으면 김치가 아주 시원하니 맛있거든요. 밥 한 수저에 이 김치는 여러 번 갖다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날씨에는 한 이틀이면 익을까요? 또 맛있게 익을 때 여기 중간중간 간을 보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상온에 요즘 날씨에 이틀 놔뒀어요. 냄새가 아주 적당히 맛있게 익었네요. 이틀 정도면은 정말로 시원하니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. 이 국물이 맑아지 않고 살짝 걸쭉하잖아요. 꼭 한번 이대로 드셔보세요. 배추도 이렇게 거칠거칠하게 뚝뚝뚝 썰어서요. 아주 간단하고 쉬운 반찬이니까요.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항상 건강합시다.